한국의 원형문화, 빛의 세계. 지금 대한민국은 어디로 가고 있는가? 남과 북, 이념과 세대, 지역 갈등이 치열하게 맞서고 있는 지구상의 유일한 분단 국가 한국. 이곳에 지구 문명의 서광과 절망이 동시에 몰아치고 있다. 외세의 침략으로 국권을 상실하고 남북으로 갈라지게 된 20세기의 상처와 비극은 시원 역사와 뿌리 문화가 왜곡 말살되면서 한국인이 본래 지니고 있던 숭고한 자기 정체성을 잃어버린 데 그 근본 원인이 있다. 하버드와 펜실베니아 주립대의 세계적인 석학들로부터 동학 연구를 부탁받아 아시아 이상주의를 저술한 이홍범 박사는 왜곡된 한국사를 전 세계에 고발한 선구자였다. 한국사를 파괴한 일본 제국주의의 만행을 고발한 그는 오늘날 강단 사학자를 비롯한 많은 한국인들이 식민지 유산의 덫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고 비판했다. 지금 한국 사회는 대일 항쟁기 때 상식이던 환국, 배달, 조선의 역사를 방송에서 이야기하면 오히려 환빠라는 낙인을 찍는다. 민족주의를 주장한다는 비난과 함께 제국주의와 국가주의에 빠진다며 유사 역사학으로 사이비 몰이를 한다. 한국인으로서 진보든 보수든 어떤 종교를 신앙하고 어떤 분야에서 일하든 자신의 존재의 근원인 뿌리와 그 선조들이 어떤 정신세계에서 살았는지 한국의 고유문화와 시원 역사의 정통성을 깨달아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영원히 남의 문화에 종속되어 이방인으로 살아가게 된다. 해방 이후 한국의 대부분 학자들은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의 근간이 된 동학이 유교, 불교, 도교의 영향을 받았다고 주장한다. 그런데 이홍범 박사는 고대 한국의 이상주의가 유교, 불교, 도교의 형성에 영향을 주었고 마침내 한국의 시원 역사, 원형문화의 결정체인 동학을 통해 부활했다고 말한다. 동학은 종교를 초월한 무극대도의 문명시대를 선언했다. 오늘 우리가 일제에 의해 압살당한 환국, 배달, 조선의 시원 역사와 문화정신을 되찾는 것이 왜 그토록 중요한가? 고대 한국의 이상주의가 동방 창세 문명의 원형질인 삼성조 시대에서 출발하기 때문이다. 인류의 시원 문화이자 한국의 원형 문화는 대우주의 빛의 세계, 곧 우주의 통치자이신 삼신일체 상제님을 모신 환국, 배달, 조선의 제천문화에서 비롯되었다. 제천행사는 삼성조 시대를 거쳐 오늘까지 그 전통이 계승되었다.
10월 3일 개천절의 제천행사는 삼신상제님의 조화의 광명꽃, 한 송이 대우주의 찬란한 빛꽃을 전수받는 축제의 장이었다. 그 빛의 세계를 체험하는 대축제의 부활을 선언한 것이 바로 동학임을 한국인은 전혀 모르고 있다. 환국과 배달의 정통을 계승한 단군조선이 역사의 기억에서 사라지고 옛 조선의 광명 삼신관이 무너지면서 한국인은 개천절의 본래 의미와 제천행사에서 체험한 무궁한 우주의 빛의 세계로부터 멀어지게 되었다. 이후 자손들은 우주광명 빛꽃 문화의 원형정신과 영성문화를 완전히 망각한 채 동서에서 들어온 유불선 기독교에 자신의 영혼을 의지하며 삶의 안식처로 삼아왔다. 그러나 역사문화를 구성하는 원형정신을 찾는 것은 인간의 본능이다. 우리는 석가, 공자, 예수의 진리가 이 땅에 들어오기 전에 7,000년의 무궁한 대우주의 빛의 세계를 체험한 역사가 있었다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한다. 이제 한국인 99%가 모르고 있는 한국사의 진면목을 알아보자. 지구 문명의 원형 세계를 전해주는 환국, 배달, 조선의 삼왕조 시대를 열고 다스린 건국자들에 대한 최초의 기록 문서로서 신라시대 고승인 안함로의 삼성기와 고려말 충신인 원동중의 삼성기가 전한다. 일연이 쓴 삼국유사에도 극히 일부 남아있다. 계연수는 1911년에 환단고기를 편찬하며 안함로의 삼성기를 삼성기 전 상편으로, 원동중의 삼성기를 삼성기 전 하편으로 묶었다. 삼성기 전 상편을 지은 안함로는 삼국유사와 삼국사기에 등장하는 안홍이다. 해동 고승전에서는 안홍과 안함을 동일인으로 기록하고 있다. 안함은 세소고개를 지은 원광법사와 동시대 인물로 6세기 말부터 7세기 전반에 활동한 신라의 고승이다. 진평왕의 명을 받고 유학을 가서 밀종의 총본산인 대흥선사에 머물며 십승 비법과 현의를 수학하고 돌아와 신라 황룡사에서 밀교 경전을 번역하고 상고 역사서를 편찬하였다. 삼성기 전 하편을 지은 원동중의 호는 운곡 또는 동중으로 본명은 천석이다. 고려말 충신인 두문동 72현의 한 사람으로 태종 이방원의 스승이었으며 완고한 성품과 대쪽 같은 선비정신을 지녀 호를 동중이라 하였다.
역사에 정통하여 야록 6권을 지었는데 후손들이 필화를 염려하여 모두 그의 유언대로 무덤 속에 넣었다고 전한다. 범세동과 함께 화해사전을 편찬하였다. 삼성기 전 상은 빛의 나라 환국에서 인류 문명이 시작되었다는 것을 밝혀준다. 삼성기 전 하에서는 약 2만 년 전 인류의 진정한 첫 번째 조상이 누구인지를 최초로 이야기하고 있다. 삼성기전 상은 한국인의 시원 역사와 인류 도통문화, 신선문화의 맥이 환국, 배달, 조선, 북부여에서 고구려, 백제, 신라, 가야 등 사국시대로 계승된 7,000년 역사의 나라 족보를 전해주고 있다. 무엇보다 삼성기전 상편의 첫 문장 오환건국은 정치, 경제, 종교, 문화의 근본 주제는 나라를 세우는 것이며 그 나라는 어떤 나라인가에 대한 놀라운 가르침을 전하고 있다. 오환은 한국인과 인류의 문화 근원, 인간 존재의 목적은 내 생명의 본성인 우주의 영원한 대광명, 그 참모습인 빛꽃 환화를 내 몸과 마음과 영체의 성취에서 밝고 밝은 천지와 함께 사는 광명인간, 홍익인간이 되라는 인간상의 최상의 깨달음을 전해준다. 이것이 삼성조 시대의 환인, 환웅, 단군 성조가 삼성기에서 전해주는 우주 광명의 원형 문화 역사의 깨달음이다.